네, 안녕하세요. 듀아입니다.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어제 밤에 갑작스럽게 타임어택 영상을 올렸죠? 좀 슬프게. <laughs> 그래서 보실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고 안 보셨을 분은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 복귀 영상입니다. 어쨌든 그것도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. 이제 좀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 봐드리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복귀하는 날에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. 어쨌든 안 좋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이제 밤에 할 게 없어가지고 너무 심심해서 타임어택을 하는데, 뭐 카트 하다 보니까 뭐 카트 하면 또 유튜브가 가장 먼저 생각나더라고요. 유튜브로 카트 주로 했었고 배틀그라운드랑 이제 그날 이제 카트 관련하면 또 슬픈 일이 있는데, 치랭이님 한번 나갔었어요. 저희 클랜 어제 생방송으로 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치랭이님도 근데 요즘에 생방송 열심히 하시고 유튜브 열심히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약간 자극이 되더라고요. 치랭이님 보고 이제 유튜브 다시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, 그리고 앞으로의 방송 전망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좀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지금 옛날보다는 주 2회 업로드 성실하게 할 거고, 토요일 일요일 날에 생방송도 킬 겁니다. 유튜브 스트리밍 이제 보실 분들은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주 2회 업로드의 주 컨텐츠는 아마 이제 별 다른 일이 없다면은 아마 카트라이더 주행 영상이 되지 않을까. 이제 별 다른 일이 있다고 하면은 다른 유튜버들이랑 합방이라든지 배틀그라운드 로얄 패스가 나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올릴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치랭이랑 좀 얘기를 했는데, 치랭이님이랑 이제 합방 카트 같은 걸로 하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 생방송 킬 건데 치랭이님이랑 합방 지금 얘기 중입니다. 스케줄 맞춰서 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편집자는 아직 얘기는 안 됐지만 편집자랑 뭐 배틀그라운드 그런 것도 있고요. 이제 이번 주 주의에는 안 할 것 같고요. 아마 생방송으로 방송 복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토요일 날 이제